라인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인터넷 전화기인데 지금 라인이 좀 불량이 나서 다시 지금 양쪽을 찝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꽂아주시고, 이 라인은 이 라인인데 제가 아까 찾았어요. 그러면 지금 이렇게 케이블이 다 뜨고 있잖아요. 반대편에서도 한번 볼게요. 케이블이 지금 떠 있잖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라인이 이상이 없어서 양쪽을 앰프 커넥터로 다 찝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꽂으실 때는 인터넷 전화기에 보통 허브 기능이 들어있어요. 랜 포트에다가 꽂아주시면 돼요. 예, IP를 할당 받고 있거든요. 할당 받아서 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